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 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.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필라델피아 에런 놀라 사 승 사 패 사 점 영육. 에런 놀라 투수는 직전 경기 구 분의 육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오 이닝 칠 피안타 이 홈런 칠 케이 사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이 분의 육 원정에서 신시내티 상대로 오 이닝 팔 피안타 이 케이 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. 올 시즌 열세 경기 사 승 사 패, 완봉승 일 회, 일곱 경기 큐에스 성적. 에런 놀라 투수는 이천십구 시즌 십이 승 칠 패 삼 점 팔칠과 이천이십 시즌에 필라델피아 선발진을 이끌었던 투수. 올 시즌 열세 차례 등판 중 아홉 경기에서 결정구로 사용한 체인지업이 위협적이었다고 생각된다. 올 시즌 홈에서 이 승 일 패 삼 점 영삼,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. 뉴욕 와이 도밍고 헤르만 사 승 삼 패 삼 점 일이. 도밍고 헤르만 투수는 직전 경기 칠 분의 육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이 분의 육 홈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오 이닝 삼 피안타 오 케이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. 올 시즌 열한 경기 사 승 삼 패 다섯 경기 큐에스 기록. 도밍고 헤르만 투수는 지난 시즌 여자친구 폭행 관련한 문제로 징계를 받아서 모습을 볼 수 없었지만 이천십구 시즌 십팔 승 사 패 사 점 영삼 십팔 승과 함께 승률왕을 기록한 투수. 올 시즌 개막 후 두 차례 등판에서 투가 많았던 탓에 연속되는 멀티 피홈런 허용에 무너졌지만 이후 아홉 경기에는 구속과 볼끝 움직임은 좋았고 제구도 안정감을 찾아가면서 부활을 선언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사 승 일 패 이 점 일공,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. 코멘트. 전일 경기에서 십 회 연장전 승부 끝에 승리를 추가하며 삼 연승에 성공한 필라델피아이지만 오 회가 끝났을 때 칠 대 이 리드를 잡은 경기에서 동점을 허용했다는 것이 불만이 되는 상황. 양키즈는 이 연패에 빠졌지만 추격조 불펜을 가동하며 상대의 필승조 불펜을 소모시켰다는 것이 월요일 경기에 도움이 될 것이며 도밍고 헤르만 투수는 올 시즌 원정에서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. 뉴욕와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. 추천 배팅. 승패 뉴욕 양키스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뉴욕 양키스 승. 유오 팔 점 오 언더.